오늘은 하이스 원형 절단기 톱날 교체 요령에 대해서 잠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톱을, 톱을 교환할 때 이 톱을 빼는 원리는 간단합니다. 어, 쉽게 말해서 톱이 지금 회전을 하면 이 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거든요. 이 톱이 도는 기준의 방향을 알고 톱을 고정한 다음에 톱이 도는 방향으로 이 렌치나 이런, 어, 몽키 스패너를 이용해서 톱이 도는 방향으로 풀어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톱날이 도는 방향으로 볼트나 렌치를 돌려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모든 그 톱에 회전, 어, 체결하는 볼트 너트의 방식은 똑같습니다. 물론 이 톱이 반대로 돌게 되면, 어, 반대로 또 감기게 되겠죠. 뭐 그 기준만 잡고 있으면 어떤, 어, 톱이든 다 풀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톱이 시계 반다, 시계 방향으로 도니까 밑으로 풀면 되겠죠. 그래서 풀어주고 톱을 자, 이렇게 빼줍니다. 뺀 다음에, 어, 다른 톱을 다시 꼽아주고 꼽아주겠죠. 그리고 저희 하이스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돌리다 보면 구멍이 두 개가 있거든요. 이 톱에, 어, 이제 공회전을 잡아주는, 어, 이렇게 핀이 있습니다. 이 핀을 이 부분에 딱 맞게 꼽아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꼽으면 톱이 딱 걸리거든요. 그런 다음, 어, 잠글 때는 이제 우리가 푸는 방향 반대 방향이 되겠죠. 그러니까 톱날이 회전하는 반대 방향으로, 어, 돌려서 이렇게 이렇게 체결해주면, 어, 톱날 교체가, 예, 끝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이스 원형 절단기 톱날 교체 요령에 대해서 잠시 설명드렸습니다.